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국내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제 옆에 보이시는 고급스러운 블랙바디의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삼 점 팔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주요 옵션으로는 반자율주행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ghost door, 전동 트렁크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최근 경정비 내역이 굉장히 좋은데요. 미션 밸브 교환과 오일 교환, 하체 부싱류 교환, 산소 센서와 점화 플러그, 오일까지 all 교환되어 있는 정말 경정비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구입 후에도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되실 정도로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천십구 년형 이십 년 일월에 최초 출고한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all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삼천삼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체크해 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 부유물 없이 매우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오일류 관리 상태 모두 좋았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A급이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삼천팔백 씨씨 기반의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있고요. 옆쪽으로 보이시는 노란색 딥스틱을 뽑아서 엔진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구멍 안쪽에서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거나 백연이라든가 청연, 흑연이 올라온다든가 특이사항도 일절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중고차 특성상 외관이라든가 실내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 휀다 보닛간에 단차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블랙바디의 외판 도장 컨디션도 A급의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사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요. 십구 인치 휠에는 장기스 하나 없이 신품급에 가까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뒷 휀다까지 블랙 도장인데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매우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고스트 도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정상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 역시나 휠 스크래치 없이 매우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국내를 대표했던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묵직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의 후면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트렁크 리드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범퍼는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 없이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뒷 휀다 간의 단차도 역시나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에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일절 보이지 않았고요. 썬팅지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거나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매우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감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었습니다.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 없이 좋은 관리 상태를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전면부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백화나 습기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를 대표하는 주요 옵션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는 하단 측면 그릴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굉장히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파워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골프백 네 개까지 실리는 매우 넉넉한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으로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자동 제어 가능한 프라이버시 커튼이 탑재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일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도 대형 세단에 걸맞는 넉넉한 legroom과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열에 사람을 많이 안 태우셨다고 하는데 실제로도 잔 주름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쿠션감이 잘 살아 있었고요. 가죽의 해짐이라든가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 쪽으로는 이 열의 공조기와 미디어 제어 버튼, 열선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앞도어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잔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일렬의 마감재 컨디션도 제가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매우 A급의 관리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 가죽 핸들에도 해짐이나 까짐 현상 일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과 앞쪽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사각지대 경보 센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파워 트렁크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우측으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 깨끗한 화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정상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프로톱 공조기, 전자식 기어 노브 좌측으로는 카메라 버튼과 parking assist, stop and go 버튼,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제어 버튼, 우측 수납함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 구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삼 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리어 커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제네시스 G 구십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경정비 관리 상태가 정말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요. 구입 후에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되실 정도로 컨디션이 매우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삼천삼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